안녕하세요. 티케이월드입니다. 오늘은 정말 뜻깊은 하루, 정말 특별한 하루를 준비했습니다. 티케이 회원을 위한 패키지 상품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박수! 자, 진짜 피부 나이 거꾸로 돌릴 시간.
음.
오늘 첫 번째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. 박혜진 앰플입니다. 여러분들 주름 걱정 고민 없어요. 주름 다 펴드릴 거예요.
오.
안에 피부 장벽까지 꽉꽉 채워드릴 박혜진 앰플 첫 번째 제품이고요.
음.
앰플 숫자 너무 많으니까요. 용량 걱정 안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오.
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제품 보여드릴게요. 자, 마하피피 아토크림입니다.
음.
자, 나쁜 균으로부터 여러분들 아토피 고민이신 우리 어머님들, 아버님들, 자녀 너무 걱정 많, 많잖아요. 아토크림 바르셔가지고 아토피 유해균으로 차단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는 마하피피 크림 페이스 크림입니다. 자, 마하피피 크림이 장벽으로부터 모든 진짜 유해 물질로 보호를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미세먼지, 화장품, 그 다음에 진짜 나쁜 유해 물질을 장벽, 장벽, 장벽 싸서 모든 페이스를 보호해드릴 거니까 페이스 크림 꼭 바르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이 마하피피 크림 핸드크림까지 이렇게 패키지 추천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게 우리 콜라겐 크림, 사팔렉 콜라겐 크림까지 여러분들 모든 패키지 라인 꼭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여러분들 거기에 더불어서 저희가 또 준비한 상품은요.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그렇게 저희 탈모 예방에 좋다는 그 제품 저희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샴푸에서 헤어팩에서 헤어 에센스까지 사 종으로 준비되어 있는 거, 여러분들 요즘 탈모 고민 너무 많으시잖아요. 이럴 때 미리미리 예방하실 수 있게 저희 구성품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거기에 저희 침향단 너무 유명하고 너무 좋은 거 다들 아시잖아요. 넉넉하게 여러분들 삼십 판이에요. 삼십 판이시기 때문에 가족분들 여럿이서 다 건강 챙기실 수 있고요. 거기에 또 건강 챙길 수 있는 홍삼 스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빨아서 그냥 쭉쭉쭉 간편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 저희 패키지 상품 A 오늘 꼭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자, 티케이 회원이 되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 정말 축하드려요.
축하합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아, 진짜 여러분들 패키지 A가 있고 이번 구성 저희가 소개해드릴 구성은 패키지 B인데 너무너무너무 고르기 힘드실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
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 고르셔야 합니다.
네.
선택하셔야 돼요.
네.
자, 이번 구성 정말 A에 맞서서 고르기 힘드실 정말 완벽 구성 패키지 B 구성 바로 설명해드릴게요.
어. 오.
자, 첫 번째 구성입니다.
네.
자, 헤어 세트예요. 여러분들 헤어, 헤어팩, 에센스, 트리트먼트까지 탈모 예방은 물론 어린아이, 임산부까지 정말 누구나 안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헤어팩 세트 준비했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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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, 두 번째가 우리 마야 피피크림 여러분들 장벽 보습, 그 다음에 피부 여러분들 핸드크림까지 고보습으로 다 잡아가실 수 있는 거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제품 저희가 준비했으니까요.
음. 음.
하나하나 하나 여러분들 다 따져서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. 거기다가 사팔 랩 요거 진짜 요거 유명하잖아요, 여러분들.
네.
콜라겐 덩어리를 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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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았으니까요. 어, 주름도 잡고 피부 속보습도 잡고 게다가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참 좋아하는 화장대에 올려놓을 수 있는 디자인까지 잡았으니까요.
음. 음.
모든 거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어서 저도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. 지금 여러분들 여기 앞에 보이면은 선라이즈 맘이라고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한 상품이에요.
음. 음. 네.
이젠 여러분들 뭐 시중에서 뭐 짜서 드시거나 사서 개별적으로 드시는 게 아니라 집에서 그대로 식이섬유를 그냥 콸콸콸콸 신선하게 드실 수 있는 저희 요 제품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음.
자, 거기에 더불어서 저희 저분자 콜라겐이에요, 여러분들.
음.
거기에 플러스 석류 추출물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흡수력이 두 배로 높아요.
네.
아니, 세 배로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콜라겐 흡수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
네.
흡수력 굉장히 좋은 저희 저분자 콜라겐 석류 함유량까지 같이 들어있는 제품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육 년근 음, 고려 홍삼 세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. 저희 이런 시국에는 건강 정말 챙기셔야 되잖아요. 이렇게 다양한 상품 저희가 이렇게 B세트로 또 준비를 했으니까 음.
맞습니다.
여러분들 고민하시기 솔직히 힘들어요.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좋은 것만 저희가 구성을 했기 때문에 모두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진짜로. 맞아요. 스트레스 물론 피로 회복, 거기다가 면역력 증진까지 오늘 다 담았으니까요.
오, 음, 음.
패키지 B세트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